I know I can almost touch
스카우트는 고생?
But right now I don't need to question why. So let's go.
고생하는 것보다는 그만큼 보람도 있으니까 꼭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스카우트 하면 생각나는 거요? 저는 제복이 예뻐서 그게 아무래도 제일 먼저 생각나요.
스카우트 하면 잼버리죠. 잼버리를 통해 많은 나라 친구들과 교류하고 활동할 수 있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스카우트 하면 가족이 떠오르는데 저도 지금 10년째, 오늘도 중앙훈련을 갔다 왔지만 10년째 계속 부모님 결혼식장을 가고 있고
새로 만나는 대원들.
스카우트요?
저에게 스카우트는 도전입니다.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스카우트는 비전입니다.
야영이 제일 생각나요. 협동심도 기를 수 있고 평소엔 체험 못하는 자연이나 이런 것들도 가까이 있어서 많이 체험할 수 있어서 야영이 제일 재밌고 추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스카우트가 좋은 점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어서 좋고 협동심을 기를 수 있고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과 잼버리를 통하여 외국인 친구들을 사귈 수 있습니다.
휴전선 155마일 걷기 프로그램을 한번 참가해봤습니다.
한국스카우트연맹 화이팅!